제대로 된 나라라면 제대로 수사받고 제대로 처벌받아야 되는 거죠. 검찰이라는 사람들은 그것이 덮어버려요. 예? 덮어버려요. 답답합니다. 속합니다. 이것이 아무 문제가 아닌 것처럼 생각하게 만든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거 개혁해야 됩니다. 검찰 제일 첫 번째 개혁 대상입니다.
개혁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 검찰개혁 완수를 위해 지금까지 쌓아온 저희 모든 경륜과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승자와 패자는 없습니다. 승자가 있다면 그건 바로 촛불을 밝혔던 우리 국민들입니다. 국민 주권 시대를 요구하는 온 국민의 승리입니다. 역사는 명령합니다. 국민도 명령합니다. 국민이 집권해야 정권 교체다. 국민의 삶이 달라져야 새로운 대한민국이다. 시대를 바꿔라. 정치를 바꿔라. 경제를 바꿔라. 문재인 그 명령을 받들어 국민 대통령 시대를 열겠습니다.